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미추 차량용 냉온 컵홀더예요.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차에서 음료 온도를 완벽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특히 육 시간 동안 보온과 보냉이 가능하니까 정말 신세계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실리콘 템바보드예요. 음료가 흔들려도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고정되니까 운전 중에도 걱정 없어요. 디자인도 예쁘고 깔끔해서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죠. 덕분에 매일매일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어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시나브로 백이십구 온도유지 차량용 LED 냉온컵 홀더예요. 이 제품 하나면 여름에는 시원한 음료, 겨울에는 따뜻한 음료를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으니까 완전 신세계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터치식 모드 변경이에요. 간편하게 온열과 냉각을 조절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. 게다가 핑크색 디자인은 차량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기분까지 up시켜줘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AKRUA 차량용 냉온 컵홀더예요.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떤 음료든 완벽하게 유지할 수 있으니까 정말 신세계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그 고급스러운 질감이에요. 만졌을 때 느껴지는 느낌이 훌륭하고 아이스커피를 얼려봤는데 진짜 더 맛있더라고요. 게다가 십이 볼트 삼 에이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니까 더운 여름날에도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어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